흥해공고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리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반사와 그것을 이용한 통신 방식인 광통신에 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반사 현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우고요. 두 번째에서는 광섬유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서 그것을 우리가 광통신으로 이용하고 있나 이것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여러분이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빛의 반사와 굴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빛이 지금 소한 매질에서 밀한 매질로, 공기에서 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 빨간색으로 그린 거는 빨간색 레이저를 비스듬히 비추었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공기하고 물의 경계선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빛이 들어가다가 일부는 반사하고 일부는 굴절을 하게 됩니다. 이때 경계선, 경계면과 수직인 법선을 그어서 이 각을 우리가 입사각, 얘를 우리가 I라고 할게요. 그리고 반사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I'라고 그럴게요. 그럼 이 두 각이 같다. 이거 우리가 반사법칙이라고 부르죠. 기억나죠, 여러분? 그런데 일부는 이제 굴절을 하게 되는데 원래 경로가 이런 데 비해서, 원래 경로에 비해서 소한 매질에서 밀한 매질로 가게 되면은 법선에 가까운 쪽으로 이제 꺾이게 됩니다. 굴절각을 우리가 R이라고 하면은 소한 매질에서 밀한 매질로 가는 경우에 입사각 I가 굴절각보다 크죠. 자, 지금 이게 우리가 소한 매질, 밀한 매질은 어떤 식으로 얘기해지냐면 공기에서는 빛 속력이 제일 빠르고 물로 들어가면 느려져요. 근데 이게 물이 아니라 유리가 되면 더 많이 느려지고 다이아몬드가 되면 더 많이 느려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낸 입사광선은 어떻게 될까요? 얘가 이제 물이라고 하면은 유리는 더 법선에 가깝고 다이아몬드는 더 법선에 가까워져요. 그래서 더 많이 휘는 정도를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굴절률이라고 하는데, 굴절하는 빛이 법선에 가까울수록 굴절률이 큰 거잖아요. 그래서 굴절률의 경우에는 이제 공기보다 물이 더 크고요. 물보다 유리가 더 크고, 유리보다 다이아몬드가 더 큽니다.
그리고 공기가 이제 1.0003 정도의 굴절을 갖게 되면은 물이 굴절 한 1.3 정도, 그 다음에 유리는 종류 따라 다르지만 한 뭐 1.5 근처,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가 한 2.4 정도, 그 정도의 굴절을 가지게 돼요. 우리가 이제 미란 매질이랑 소안 매질을 다시 정의하게 되면은 굴절률이 큰 매질이, 자, 빛이 물에서 공기로, 미란 매질에서 소안 매질로 들어가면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더 큽니다. 그래서 입사각을 점점 늘려서 어느 순간 굴절각이 90도가 될 때, 그때를 우리가 임계각 IC라고 부르는 거죠. 임계각보다 더 큰 상태로 빛이 들어가게 되면은 완전히 반사만 일어나는데, 이때를 우리가 전반사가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빛이 100%의 빛을 보낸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경계면에서 모두 100%로 보내주겠죠. 그래서 이 전반사 현상을 이용하면 빛 에너지를 100%만큼 효율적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마치 거울과 같은 현상을 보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임계각에 대해서 여러분이 꼭 그 정의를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빛이 굴절률이 큰 매질에서 굴절률이 작은 매질로 진행할 때 굴절률이 90도가 될 때의 그때의 입사각, 요거를 우리가 이제 임계각이라고 부릅니다. 빛이 임계각보다 큰 각으로 매질의 경계에 입사할 때만 빛은 전반사할 수 있어요. 전반사가 일어날 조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빛이 미란 매질에서 소안 매질로, 그러니까 굴절률이 큰 매질에서 굴절률이 작은 매질로, 예를 들면 물에서 공기, 유리에서 공기, 또는 굴절률이 큰 유리에서 굴절률이 작은 유리로, 이런 경우에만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진행하는 빛의 각인 입사각이 임계각 IC보다 커야 된다. 요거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특히 외국에 나가보면은 인터넷 쓰기가 너무 불편하고 느려서 한국이 얼마나 좋은 곳이었나 이런 거 느끼게 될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전국 방방 곳곳에 묻어놓은 광통신 케이블 때문이기도 한데요. 이 광통신이 바로 전반사 현상을 이용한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이제 광섬유는 여러분이 뭐 조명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많이 봤을 거예요. 가느다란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맨 위에 막 빛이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제 바로 그런 걸 말하는 건데, 광섬유는 맨 내부 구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맨 내부에 코어라는 게 있는데, 코어는 영어에서 그야말로 중심, 핵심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cladding이 이걸 덮고 있어요. Cladding은 무엇을 덮다, 뭐 피복을 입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빛은 어디를 쏘냐면 코어로 쏘는 거예요. 빛은. 그래서 여기 들어가가지고 저쪽 바깥쪽 코어에까지 100% 빛 에너지가 전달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빛이 지나가는 경로를 보면은 코어에서 cladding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전반사가 일어난다는 거는 코어가 굴절률이 큰 거예요? Cladding이 굴절률이 큰 거예요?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 미란 매질에서 소암 매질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코어의 굴절률이 cladding보다 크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광섬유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가 되겠습니다. 굴절률이 큰 유리에서 굴절률이 작은 유리로 진행하면서 전반 광통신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요. 광통신은 먼저 광섬유에서 열이 발생하지 않아요. 유리 안에 빛이 지나가서 열이 발생하지 않아요. 도선의 경우에는 도선 자체에 있는 전기 저항 때문에 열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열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다음 외부의 전파에 의한 간섭이나 혼선이 없어요. Cladding이 잘 감싸고 있기 때문에 간섭이 일어나지 않아서 도청이 불가합니다. 전송거리가 80km 정도로 매우 길어요. 동축 케이블이 1.5km인 거에 비하면은 전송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단점은 연결 부위에 작은 먼지나 틈 때문에 광통신이 어려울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 광섬유는 휨에 약해요. 이게 유리라서 어느 정도 이상을 넘어가면 부러집니다. 광섬유는 너무 가늘어서 한번 끊어지면 연결하기 어렵다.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물리실험 시간에 관측한 내용 중 일부이다. 물통에서 나오는 물줄기 안으로 레이저 빛을 비추는 실험을 하면 도중에 빛이 공기 중으로 나가지 않고 물줄기를 따라서 진행했다. 빨간색 레이저를 물에서 공기 방향으로 임계각보다 크게 하게 되면 여기서 전반사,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전반사, 그 다음에 여기서 전반사, 여기서 전반사, 전반사, 전반사. 그래서 이 레이저 빛이 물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대로 전달되는 전반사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철수, 물줄기 내에서 빛은 전반사하고 있어. 맞죠? 물의 굴절률은 공기 굴절률보다 커. 전반사가 일어나려면 밀한 매질에서 소환 매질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리고 굴절률이 큰 데서 작은 데로 보내야 된다. 맞죠? 물의 굴절률이 1.3 정도 되고 공기의 굴절률이 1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물줄기의 모양에 관계없이 빛은 항상 공기 중으로 나가지 않고 물줄기를 따라서 진행해. 이게 내부의 물, 공기인데 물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죠. 그래서 세 사람 모두 다 맞습니다. 문제 5번. 다음 중 도선을 이용한 유선통신과 비교했을 때 광통신의 장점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증폭기 없이 전송되는 거리가 더 길다. 맞죠? 한 80km 정도 됩니다. 니은, 외부엔 간섭이나 혼신이 없다. 이것도 맞죠? cladding에 감싸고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 전반사로만 진행하게 됩니다. 광섬유가 끊어졌을 때 연결이 쉽다. 아, 이거는 아니죠. 광섬유가 끊어졌을 때 이 유리기 때문에 그냥 부러져서 연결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디귿이 틀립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